I'm super shy, super shy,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 떨리는 지금도 you're on my mind all the time. I wanna tell you, but I'm super shy, super shy.
저는 문희유이고요. 태명은 잼잼이에요. 그리고 저는 여덟 살이고 만 나이로는 일곱 살이에요.
꼴꼴꼴.
빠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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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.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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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, 그것보다 더 많이, 많, 저보다 더 많이 이만큼 좋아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버다 good morning. Good morning.
Good morning.
오랜만이에요. 오랜만이에요. 아, 맞다. 아, 맞다.
고마워요, 재미.
네. 여기요.
이모 초콜릿 주면 안 돼?
아니야. 엄마 혼자 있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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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뻐요, 났어요. 어, 예뻐요, 났어요.
뭐 하고 있었죠? 안녕하세요. 저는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슈퍼맨 문희준입니다.
야.
애기 팔을 그렇게 맨날 말랑.
되게 많지.
한번 안아주세요.
저 동생이 생겼어요.
근데 둘째가 태어난 후부터 아이의 얼굴을 공개를 저희가 계속 안 했었어요. 저희가 함께 찍은 사진에도 뒷모습만 보이고 막 이러니까 왜 둘째를 공개를 안 하나요? 뭐 막 이런 얘기를 막 워낙 많이 들었어요.
뭐 하고 있었죠?
놀고 있었어?
뭐, 뭐 하고 있었죠? 아이빠.
만두. 카메라. 카메라 있죠. 만두, 만두. 카메라, 카메라. 아, 카메라.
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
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 안녕 해봐. 하이파이브.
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.
일단 저희 둘째, 아, 문희우라는 둘째 아들이 태어나서 슈돌에 제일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어, 태어날 때부터 좀 특별하게 태어난 것 같아요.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칠일 날 데뷔를 했거든요. 근데 구월 칠일 날 태어났어요. 그래서 뭔가 저의 뭔가 그 운명을 이어서 태어난 게 아닌가.
여기다 먹자, 먹자.
어, 어, 아, 이거 참.
아, 본인 밥 봤어. 본인 밥을 봤어. 어, 어, 빨리. 어, 희우 자리 어디야?
어, 드디어, 드디어 갔어.
어, 희우 맘마 먹어야지. 어, 희우 맘마.
아, 나 꼈어.
어, 급해, 급해. 알았어. 한 입 먼저 빨리 먹어. 어, 어. 어, 희우가 먹어? 어, 알았어.
아우, 잘 먹어.
잠깐만, 안전벨트 하고. 어, 안전벨트 하고. 어구, 잘 먹어.
나중에 아이돌이 되잖아? 그러면 잼잼이가 그때 뭐 발표한 거 해줘봐.
어, 맞아, 맞아.
얼마 늘었나 체크를 좀 해봐. 해봐. 자, 해. 그 발표했던 거. 밥을 무조건 같이 먹어야 돼.
오빠랑 나랑 밥 같이 많이 먹잖아. 어, 진짜.
아, 그렇대.
<clears throat> 아니야. 뭐 또 그거 가지고 그래.
아니야. 저기요, 누구세요? 누군데 이렇게 밥을, 어, 이렇게. 진짜 맛있게 먹네. 햄버거.
희우야, 밥이 모자란 것 같은데, 우리 희우?
아냐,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. 한 개뿐이야. 달디단 밤양갱.